한 장의 의미심장한 일러스트가 있습니다. 길을 걷는 사람들은 나이나 성별, 직업 무관 모두 폰이나 태블릿을 들여다보고 있고 로봇들은 벤치에 앉아 제본된 실물책을 읽거나 종이에 직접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생각을 들게 하는 그림인데요. 실제로도 다양한 의견이 나왔습니다. 전부 폰이나 들여다보며 짧고 의미 없는 데이터에 눈을 뺏기는 세상을 비판한 그림이라고 인식한 사람도 있었고, 사람들은 로봇이 읽는 책, 그리고 있는 꽃에 대한 학습을 시키는 것도 결국 인간이지 않느냐고 의견을 냈지요. 또 최근 생성형 에이아이가 늘어난 상황과 연계하여 우리가 로봇이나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하게 되면 인간의 노동시간은 줄어들고 기계가 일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정작 기계가 예술을 하고 있고 인간 예술가들은 쫓겨났으며 인간은 여전히 다양한 노동에 시달린다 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흥미로운 의견은 사람들이 폰 화면만 들여다보고 있는 것 같지만 전부 제각기 다른 일을 하고 다른 생각을 하고 있을 것이라는 말이었습니다. 폰으로 책을 읽고 있는지, 가족들과 대화를 나누거나 좋은 추억을 되새기기 위해 직접 찍은 사진을 보고 있는지, 퇴근 후에 할 일을 기록하고 있는지, 온종일 힘들게 일한 뒤 게임 한 판을 즐기고 있는지, 흥미있는 정보를 찾아보거나 자기 전에 들을 음악을 고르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기술은 결국 수단이며 일차적이고 순간적인 측면으로 사람을 판단할 수 없다는 시각이었는데요. 얼마나 현명하게 적합하게 이용하느냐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게임 프로그래머 취업 넘버원 쥬신게임 아카데미.